오늘 할 게임은 검은사막. 어제 아이디를 처음 만들었습니다. 그 정도로 아무것도 몰라요. 진짜 모름. 이 게임에 대해서 아는 게 하나도 없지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온라인 게임이라 좀 설레는데? 모험가님은 신규 모험가가 여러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시즌 서버에서 모험을 시작하게 됩니다. 검은 사막은 어느 서버든 자유롭게 선택하고 이동할 수 있는 통합월드구나. 아, 통합월드. 오잉. 매구. 아니 근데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 글 올렸는데 가디언 많이 추천들 하시더라고. 제가 가디언 하, 하고 싶다니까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속이 느린 대신 약간 맞디라는 캐릭터구나. <clears throat> 좀 억까 많이 당하는 캐릭터 없어요? <laughs> 자액하는 이유는 억까 많이 당해서거든요. 가디언 합시다. 그래. 머리 모양. 어, 머리 뭔가 머리 뭔가 뭐를 하지? 무슨 머리 하지? 그니까요. 뭔가 강해 보이는 야만전사 같은 느낌 없나? <laughs> 금발 바이킹 컨셉으로 괜찮죠? 더블 비앙코 느낌. 약간 피부 이런 걸 다 만질 수 있네요. 이 뭔 차이가 있는 거야? <laughs> 농도가 얕아서 그런가? 오, 이거 좋다. 성격이 싸납게 생겨야 돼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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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뷰티 앨범에서 원하는 거 고르고 고, 고치는 게 빠르다고? 아니야, 나만의 것을 만들겠어. 눈동자도 바꿀 수 있어. 눈동자가 보이나? 근데? 고양이 눈은 좀... 어? 최애 아이 아니에요? 이거? 별? 어, 홍채. 어, 이게 좀 세 보이는데? 오, 좋아, 좋아. 살짝 빨간기 돌게 하자. 인정하시죠? 인정합니다. 눈썹 색깔, 그치, 그치. 머리카락 색해야죠. 아, 근데 노란색이 없어. 팔레트도 없어가지고. 아, 깜짝아!
검은 사막을 영어로 하면 Sword is desert.
하하하! 아, 아, 재밌어라. 와, 유머 감각이 출중하십니다. 하하하! 이야. 어, 이거 눈썹, 머리, 머리, 머리 색깔이랑 똑같죠? 이거다, 이거다. 왜 커마를 열심히 하냐? 커마를 열심히 해야 내 새끼 마냥 키울 수 있어요. 그게 있어. 그게 있어. 알피지는 결국엔 애정이야. 라이즈요? 내 새끼 마냥 키웠잖아.
뭔가 네, 귀찮아졌어. <laughs> 그렇게까지 열심히 하고 싶지 않아졌어. 갑자기 귀찮아. 이름 용순이로 할게요. 어! 있어, 용순이. 아, 안돼. 누가 한 거야 도대체. 이딴 이름을 왜 해? 용감. 용감도 있네. 남궁용순. 맞다. 남궁용순이 내 로아 캐릭터 이름이지. 정신을 이어받아 남궁용순으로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오, 약간 다크소울스, 다크소울식 시작. 쉬프트 울클. 오, 모션 보소. 빵. 음, 타격감이 좋네. 후딜 선딜이 좀 많이 있네요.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스킬을 쓸 때마다 command로 적응 게임을 하다 보니까.
드디어 봉인을 풀 열쇠와 함께.
너 왜 이렇게 흑막 같냐? 이 봐, 이 봐. 오, 깜짝아. 오, 모험의 시작. Y 보상받기. 이게 다 뭐야? 일단 다 받아. 처음엔 많이 줘야죠 뭐. 뭣도 모르고 일단 이벤트부터 해. 힐이랑 목마 공작을 하라고요? 이 뭐야? 공작이 뭔데? 이건 냅둬. 일단 나중에 일단 게임하자. 헐, 가방에 의상이들이 있다고. 어, 보상 뭐 받아야 돼요? 어지러워 씨. 근데 로아도 처음엔 어지러웠어. 이게 맞아. 원래 처음만 어지러운 거야. 오, 시작부터 이런 걸 준단 말이야? 대박인데? 환상마가 뭔데? L 누르고 공작? 오, 사막에서 달리는 유니콘 탈래, 라마, 날아다니는 페가수스 탈래. 페가수스가 맞지 않나? 어지럽군. 아, 아, 영상을 봐야 된다고? 환상 둠. 이거 멋있는데? 나 이걸로 하겠어. 일단 진행을 하죠. 저런 것도 다 진행하고 이 튜토리얼전을 벗어나야 정리가 되는 느낌이야. 아, 콤보. 콤보란 것도 이렇게 있구나. 더블유 F 더블유 F. 야, 콤보 외우기가 빡세겠다. F F.
오, 화려해라. 난 도끼 들으는데. <laughs> 화려하군. 이런 캐릭 저런 캐릭 다 있는 거죠 뭐. 오, 멋있다. 어, 말 운전 좀, 좀 어지럽긴 하네. 아직은 적응이 안 돼서. 다 근데 하얀색 말 받았네? 아, 둠이 제일 흔한 말이에요. 아, 이런 희귀한 거 받고 싶었는데. 헬기 대 오토바이 중에 오토바이 고른 거라고? 아, 에반데? 환불 못해요? <laughs> 환상마 만들기가 이 게임 엔드 컨텐츠예요? 근데 난 엔드 컨텐츠 때 얻을 걸 지금 발로 차버린 거야? 왜 지금 말해줘? 그 정도로 어려운 건지 몰랐네. 어, 깜짝아! 와, 생긴 거 봐라. 오, 눈이 없어. 있구나. 아래 있었구나. 어이구. <clears throat> 이거 그게 있나요? 회피했을 때 푸해가 되나요? <clears throat> 아, 방금 푸해로 피한 거예요? 음. 오, 검은 돌에 의해 가논 임프가 돼버렸어. 좋아요. 추가. 잡는 맛이 있는데, 근데? 살짝 피해주고, 살짝 피해주고. 어, 이게 맞아? 이런.
하하. 선딜 후딜 계산을 하면서 때려야겠네, 스킬들을. 하지만 녀석의 검은 돈은 이제 우리 거야. 말 멋있죠? 근데 이거 안 좋대요. 백마가 제일 좋대요. 나만 이거 써. 아니 이, 이 멋있는 게 안 좋다고? 룩도 성능이거늘. 근데 말 자꾸 움찔움찔거려서 열받긴 하네. 날 수 있으면은 저런 움찔움찔도 없지 않을까? 진짜 페가수스를 뽑았어야 됐나? 아니 다, 다 하얀 말이야. 이거 봐. 다 똑같은 말이야. 이거 자가복제야. 이래선 안 된다고. 이름도 둠이잖아. 둠. 얼마나 멋있어. 근데 빨간 코 잡을 때 재밌었어. 되게 약간 느낌이 있었어. 보스전 하는 느낌이 확 들어서 좋았는데요. 거기다 콤보까지 박아놓으니까. 근데 콤보를 일일이 다 기억을 하지 못할 것 같아서 그 command가 계속 나오진 않을 거 아니에요. 좀 어지럽긴 하겠다.
기생벌 유충의 간장, 그리고 임프의 눈물 한 방울을 넣으면 어, 어!
헉! 임프의 눈물을 어떻게 얻었을까? 가둬놓고 바늘로 막 찌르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양지를 만들려고 하면 항상 이런단 말이야.
잔인한 사람. 코 꽉 깨물어 한 다음에 계속 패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모험가님.
그냥 아주? 발상이 참? 아니 뭐 어떻게 울리겠어 몬스터를. 가만히 냅두면 위협적인데.
어? 정말요? 미, 미안해요. 역시 저 따위는 회복약이나 빚어서 언니에게 납품해야.